이번 시간은 어느 천부경 도인의 진솔한 수행기 제8편 벼락 맞은 주목나무와 경면주사의 강한 기운에 치여 쓰러지다. 이 내용은 원당 신한목 선생의 숫자 1의 비밀에서 가져왔습니다. 아마 이분이 동티를 맞으셨던 것 같습니다. 대단한 도인이신데도 이렇게 도력이 있으신 분도 동티를 맞는 경우도 있는가 봅니다. 세월은 흘러 정년이 되어 퇴직을 하게 되었고 여유롭지는 않았지만 시조나 쓰며 소일하는 생활로 접어들었다. 재직 시 준비해 놓았던 시골집을 아담하게 수리하여 구름도 쉬어간다는 뜻으로 휴원당이란 간판을 걸어놓고 전통 찻집을 운영하며 몇몇 사람들에게 명리학을 가르치며 소일하였다. 그러던 중 역마살이 발동하여 조용히 정신계 공부나 한다면서 이번에는 도 냄새가 물씬 풍기는 오대산 기슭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때가 2008년 여름이었는데 시골집을 수리하여 민박을 운영하고 사주 손님도 받으며 생활을 하였다. 여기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이 시작되었는데 일부 청계 사람들도 만나며 다양한 세상으로 발을 들여놓았다. 정작 강릉에서는 주변의 사람들이 제한된 상태였지만 오히려 산속에 살면서부터 지인들이 전국구가 되어갔다. 거기서 박혜원이라는 젊은 친구를 만나 같이 어울리며 심산 계곡을 돌아다니며 약초를 캐고 희귀한 버섯을 채취하다가 저녁이면 습관적으로 술이나 마시는 별로 의미 없는 생활로 찌들어갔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원당은 아내와 함께 항상 마음에 두고 있는 태백산을 다녀왔다. 계절이 초여름인지라 날씨도 더워서 야간 산행을 하였는데 밤 9시쯤 유일사 쪽을 올라갔다가 새벽 2시가 지나서야 내려왔다. 손전등 하나에 의지하여 가파르고 어두운 산길을 걸으면서도 둘은 무섭거나 적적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날 밤 돌아오면서부터 아내는 피곤한지 시간만 나면 조는 것이었다. 마치 잠자는 병이라도 걸린 것처럼 계속 줄기차게 졸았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여러 날 이어지자 원당은 도연 선생에게 전화를 했더니 다음과 같이 일러주었다. 천제단에 다시 다녀오라는 것이었다. 단 이번에는 아내와 동행하지 말고 혼자서 다녀오되 흰쌀밥 한 그릇을 해가지고 가서 천제단에 인사를 드리고 오라는 것이다. 이튿날 즉시 태백산에 올랐더니 어느 절에서 왔는지 사찰의 신도들이 50, 60명 정도 참배객으로 몰려왔다. 다행히 원당이 조금 먼저 도착한지라 향을 사른 후 인사를 드리고 돌방석에 앉아서 천부경을 암송하였다. 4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보통 때 같으면 다리가 저려서 견디지 못하였을 텐데 그날은 아무렇지도 않았다. 그때 그곳에 한동안 머물다가 참배객을 인솔하던 스님이 내려가면서 참 대단한 처사님이라 말하는 소리가 귓전에 들렸다. 원당이 오랜 시간을 그렇게 한 것은 이상한 현상 때문이었다. 그날따라 눈을 감으면 머릿속에 어떤 모습들이 떠오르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단군 할아버지의 단정하고 정갈한 모습만 보이더니 등이 구부정한 노인네들도 나타났다. 그때부터 수염을 길게 늘어뜨린 도인 등 여러 분도 나타나며 갖가지 형상들의 모습들이 보였다. 한참씩 보여줬는데 그 수여는 10명 정도였다. 연이어 보이는 그러한 현상에 끌려 일어날 수 없었던 것이다. 신기한 현상은 더 있었다. 그렇게 오랫동안 돌 위에서 앉았다 일어섰건만 발이 저리기는커녕 날아갈 듯이 가벼웠다. 단군 성전 쪽을 통하여 전제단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평소에는 2시간도 훨씬 넘게 걸리던 거리였는데 내려오는 데에만 30분도 채 안 걸렸다. 그동안 전제단을 꽤 여러 번 올랐지만 가장 쉽게 다녀온 셈이었다. 마치 어떤 기운이 돕는 것 같았다. 그렇게 다녀온 후로는 아내에게 일어나던 일체 현상이 사라졌다.
그즈음 도연 선생의 휴양차 내려왔다가 오행목에 대한 새로운 지식을 가르쳐 주었다. 이번에는 보다 좋은 기운에 벼락 맞은 오행목을 찾는다고 깊은 산을 헤매고 다녔다. 휴대용 오행목은 5종류의 나무를 손가락 굵기로 다듬어서 차례대로 둥글게 엮어 만들었다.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면 잡스런 기운이 붙지 않고 일이 잘 풀린다고 하여 옛사람들이 민간신앙으로 사용했다고 하는 것이었다. 꼭 벼락 맞은 나무를 구하여서 만들려고 하니 구하기가 쉽지 않았다. 벼락 맞은 대추나무는 벽조목이라 불리는데 원당은 그것을 적지 않게 구하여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도장과 목걸이를 만들어 하나씩 선물하였다. 그때는 쉽게 구할 수 있었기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원하면 만들어 주었다. 남들은 구하기도 힘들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도 어려웠지만 도연 선생은 나무에서 느껴지는 기운으로 금방 알아보았다. 원당은 벼락 맞은 나무 때문인지 엉뚱한 곳에 정신이 너무 팔렸다가 일생일대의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는데 나중에 뇌경색이 오고 나서야 그때 크게 잘못하였음을 깨달았지만 이미 지나간 일로 그 결과 신체 3급의 장애인이 되었다. 그 사연은 이렇다. 어떤 스키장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깊은 산을 헤매다가 한 곳에서 천년도 넘었을 듯한 주목 한 그루를 만났다. 한눈에 보아도 대단한 고목이란 걸 알아볼 수 있었는데 3분의 1 정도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불에 탄 듯 속은 온통 숯덩이 같았다. 떨어져 나간 죽은 나무의 부분은 흙 속에 묻혀서 반쯤은 썩어가고 있었다. 주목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는 옛말이 있는 나무였다. 그만큼 오래 산다는 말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귀신도 물리친다고 한다. 그토록 오래된 나무를 그것도 벼락까지 맞고도 살아난 영험한 거목을 원당이 겁도 없이 함부로 손을 댄 것이다. 벼락을 맞은 쪽은 땅속에 묻혀서 반쯤은 썩어가고 있었다. 그것이 탐이 나서 파내어 흙을 털어내고 보니 빛깔이 붉은 것이 은은하였다. 보기가 상당히 좋았고 잘만 다듬으면 훌륭한 작품이 될 것 같았다.
첫날은 그것을 자르려고 내리찍던 박혜원의 새로 산 손도끼가 단번에 부러지며 손목 위로 떨어졌다. 도끼목이 부러져 두동강이 나는 바람에 그들은 동시에 섬뜩해졌다. 예감이 안 좋았는지 박혜원은 하던 것을 멈추고 포기하고 말았다. 며칠 후 두 번째로 그곳에 들렸을 때였다. 이번에는 다른 친구가 욕심을 내어 벼락을 맞고 옆 나무에 기댄 부분을 자르다가 크게 다칠 뻔하였다. 상당히 큰 나무 등거리였는데 톱질을 하는 중에 그것이 떨어지며 어깨를 내리치는 바람에 조금만 빗나갔으면 머리를 다칠 수도 있는 위기를 가까스로 면했다. 겁에 질린 그 친구도 생각을 바꾸고 포기하고 말았다. 그러나 원당은 두 번 다 조각난 부분을 가져와도 아무 일 없었기에 다시 가서 다른 부분을 잘랐다. 힘들게 옮겨다가 정성을 다하여 잘 다듬은 후에 진열해 놓고 오는 손님들에게 자랑까지 하였다. 오히려 산에 오를 때 산신에게 한 잔씩 올린 소주 덕분에 무사했다는 자부심으로 의기양양하였다. 그 얼마 후에 도연 선생이 바람을 쐬러 왔기에 얘기를 했더니 그 나무는 영이 붙어 있어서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다. 눈을 감고 기운으로 느껴보니 할아버지 한 분이 보인다는 것이었다. 이때부터 뭔가가 잘못되고 있었는데 용감무쌍한 원당은 만용으로 인하여 낌새조차도 알아채지 못했던 것이다. 그 즈음 원당은 친구가 운영하는 목재소에서 멋진 느티나무 판자를 구해다가 80cm 정도의 천부경 현판을 제작하였다. 천부경이란 글씨를 새기고 색을 칠하는 작업을 하였는데 경면주사의 들기름과 닭벼슬 피를 구하여 섞었다. 그것을 새긴 글자 위에 5번을 칠하였는데 보름가량이 걸려 나름대로 훌륭한 조각품을 완성하였다. 그러나 그토록 정성과 노력을 들인 현판이었지만 오래 간직하지 못하고 인연이 없었는지 버려야 했다. 버려야 했다. 경면주사는 옛부터 경기하는 어린이의 정수리에 바르면 낫는 상비약이다. 부적을 쓰는 재료로도 쓰이는 강한 기를 가진 붉은 돌가루이다. 그것으로 천부경이라는 글씨의 현판을 만들었으니 원당으로서는 그 강한 기운을 감당해 내기가 힘들었던 모양이다.
뭣도 모르고 머리맡에 세워둔 채 며칠을 자다가 그만 강한 기운에 눌려 쓰러져 버리고 말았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벼락 맞은 주목나무를 마구 자른 데서부터 사단이 났던 듯하다. 신은 박혜원의 도끼자루가 부러질 때부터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줬던 것이다. 그러나 가르침을 듣지 않았고 거기다 한술 더 떠서 현판까지 만들어 놓고 생활하다가 강한 기운에 재인 것이다. 원당은 뇌경색이 오자 너무나 당황하여 지옥 같은 나락으로 떨어졌다. 비판하여 죽고자 했으나 죽음에 대한 공포와 용기가 부족해 죽지도 못했다. 길고 긴 고통의 터널 같은 생활은 3년이나 계속되었다. 참 안타깝네요. 이런 몸 상태로 숫자 1의 비밀이라는 책을 썼다는 것이 참 기적 같게 느껴집니다. 손도 어느 정도 마비가 되셨을 텐데 컴퓨터 자판을 두드린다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이 책은 지금은 절판된 것 같아 보여요. 안타깝게도 많이 팔리지도 않았을 것 같고 안타깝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